오늘 전도를 시작하면서 어제 주일 교회 어려운 일로 인해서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. 전도하기 어려운 또 나오기 힘든 그러한 상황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멈출 수 없다는 생각에 일단 왔습니다. 전도를 하면서 그리고 목사님들 선생님 만나면서 위로받고 회복되는 그러한 은혜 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전도를 포함하여 하기 어려울 때 멈추지 말고 더 열심히 하면 그 과정에서 은혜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생각을 이번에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그 안양 오늘 전도할 때 많은 분들이 다른 지역에 비해 받지 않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예를 들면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 대부분 모여있을 때 많이 받거든요. 근데 한 명만 받고 거의 안 받았습니다. 이럴 정도로 그러한 점이 있었는데요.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다른 지역보다 이런 차이가 있었습니다. 오늘 은혜 가운데에 전도를 잘 마쳤습니다. 이제는 전도 이렇게 매주 하는 것이 정말 습관적으로 또 아주 일상화되어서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처럼 위로받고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욱 정해진 그 시간 속에서 열심히 전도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